용호도, 용호도, 용호도.
와, 야,
와.
아, 이건 제대로 놀 줄 아시는 분들인데 이거.
그러게요. 야,
아, 저 약간 나이트온 줄 알았어요. 아, 색깔이 반짝반짝하면서 이 다 야광봉들 들고 계시니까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야, 제가 봤을
저는
네.
때,
저고리 풀어질 때까지 놀았어요, 지금. 저는 저고리가 풀어질 때까지 놀았다고요, 지금.
네, 어우, 그래요.
네.
제가 봤을 때 여기 계신 분들 이 공연 끝나고 이제 통영 시내로 넘어가시면 바로 안 잡니다.
못 자죠, 못 자죠.
바로 숙소에 들어갈 수 없어요.
네.
저는 제가 볼 때는 기뻐가지고 고양이들도 아, 나 했다. 이거까지 했다고 봐요. 네.
제가 봤을 때 여기 물 아- 안에 있는 물고기들도 좀 뛰어놀았을 것 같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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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어두워서 안 보여서 그렇지 뭐 몇 마리 뛰어놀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진동이 거기까지 갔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다. 아, 제가 볼 때는 앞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도 신기해가지고, 아니, 사람들이 아까 앉았던 사람이 맞아? 이러면서 계속 뒤를 돌아보시더라고요.
네.
아니, 아니, 너무나도 지금 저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근데 너무 더 좋은 게 있어요. 우리가 진짜 그 아까 좀 추웠는데 지금은 시원해요. <laughs> 땀을 흘려가지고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 딱
그 사이에.
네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정말 좋은 온도와 습도.
맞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또 우리가 용호도가 또 유래가 또 용 모양이 이렇게 탁 누워있다, 살포시 누워있다 해가지고 용호도잖아요.
어, 맞아요.
아, 제가 볼 때는 아, 이렇게 살포시 제가 여기 눕, 눕잖아요? 그럼 용호도 주민 돼요, 저 이제. 제가 이제 그 용을 좀 닮았거든요. 예, 제가 용의 기운을 품은 사람이어가지고, 예, 그게 좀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 오면.
어, 그럼 한번 뭐, 뭘 한번 보여주세요.
아, 좀 살포시 누, 아, 용에 관한 거?
그럼 용에 관한 거 뭐라도 하나 보여주세요. 네. 아니, 본인이 용을 닮았다고 했는데
아, 용의 기운은 품고 있는데 담, 어, 그 기운을 한번 내뿜어볼까요?
어, 기운을 한번, 자, 지금 카메라 나오고 있거든요. 자, 어떤 용인지.
자. <laughs>
자, 용가리 용인지 도롱뇽의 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 자, 오케이, 알겠어요. 저 한번 즉석에서 한번 지금 용 흉내 내봐요. 아, 아무래도 이무기가 될 것 같은데.
어, 이목이면 크죠. 도롱뇽 아니면 다행이죠.
<laughs> 자, 도롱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도롱뇽 조민규 소리 질러. 지혜.
잠깐만, 선수 좀 할게요.
아, 아, 자, 아, 예.
자,
아, 저 지금 너무 업돼가지고.
아, 지금 아,
와주신 팬분들께서 지금 힘들어하고 계세요.
아니, 나, 나 막지 마. 나 막지 마.
아 지금 지금 놀라셨어요. 지금
아, 아주
자,
보시고.
놀라셨어요.
네.
네.
아, 저희가 옷은 이렇게 우아하게 입었는데 제가 이미지 깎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네.
아,
아, 아니에요. 자, 다 많은 분들이 어, 저건 뭐지?
네.
신기한 표정으로 앉아.
<laughs>
아, 여러분 일단은 자리에 앉아 주셔도 됩니다.
아, 이젠 자리 안 쉬어도 돼요?
네, 네, 뒷에 계신 분들도 앉아 계시고 해서 서로 시야 제한이 될 수 있으니.
아,
어, 민규 씨 굉장히 재치 있었어요.
네. 어떤 거요?
어, 네, 용, 용 흉내. 저는 뭔가 어, 좀 반전이 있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어떤 반전이 있어요? 어, 어떻게?
아, 또 민규 씨가 또 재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용의 기운을, 아, 제가 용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민규 씨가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네. 네.
자, 용 보여주세요. 해주세요.
용 보여주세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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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요 정도 용녀 선생님 정도는 하실 줄 알고 저는 내심 그걸 기대했는데, 네, 우리나라에 또 용이 많잖아요.
아, 그건 진짜 생각 못했네요. 아우, 어, 그러니까요.
네, 용녀 선생님도 계시잖아요.
어, 맞습니다. 어, 굉장한 아이디어였는데? 어, 뺏어오고 싶은데? 한번 더, 한번 저도 한번 해볼래요.
아, 그러실래요?
네.
자, 다시 어, 테이프를 되감았다.
네.
자, 여러분은 아까 본 거 모르시는 거예요?
네.
이, 기억해서 잊으신 거예요?
제가 용의 기운을 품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좋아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용의 기운 보여주세요.
아, 몰라, 몰라, 몰라. 난 몰라. 난 정말 몰라.
정말 모르겠네요.
아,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예. 분위기가 점점 가라앉고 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용, 용은 잘 모르겠고
얼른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용 쓰시네요. 네. 그 정도. 네. 용 쓰셨다.
오, 오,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용보다는 저는 민경을 보면서 뭐 통영 앞바다에 있어서 그런지 갓 잡은 활어 같아요.
네. 네. 아,
갓 잡았.
칭 칭찬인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싱싱하다 이거죠.
아, 싱싱하다.
네, 싱싱하고 이, 이, 이 말을 하는 저는 민경만큼의 이 말을 빠르게 못 하거든요.
어.
네.
어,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말하면 큰일 나죠.
네. 아니, 아니, 빠르게 빠르게.
어, 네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물고기가 조금 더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그래도 우림 씨, 그래도 활어가 다행이에요.
네, 물고기 에너지.
저는 개복치 이런 거 나올 줄 알고 <laughs> 긴장했거든요, 나름. 예, 어, 그런데 어, 우리 또 오늘 또 통영 굴 또 드셔가지고 또 힘이 또 막 나잖아요, 지금 또.
어, 맞아요. 그렇죠. 네, 바다에서 나는 우유라고 하죠. 정말 영양가가 아주 높은 굴국밥을 또 굴전까지 먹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에너지가 넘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드셨죠? 아이씨, 또 음식 얘기하니까 오늘 또 이 용호도 음악을 만난 섬 용호도 이 콘서트를 위해서 우리 주민분들과 모든 분들이 음식을 준비하셨다고 해요.
네,
안 그래도 데스파시토 부르고 있는데 전 냄새가 싹싹싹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아, 그게 전 냄새였구나.
진짜.
전 지금 배고파요.
튀긴 뭐 기름 튀긴 냄새 뭐가 나잖아요, 이게.
난 옆에서 저녁 시간이라 아니 누가 우리 거 안 보고 저녁 드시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기에 그게 장사가 있다고 들었어요. 지금 바람이 이렇게 치잖아요.
아, 그렇구나.
저기 있는 냄새가 이쪽으로 계속 오고 있어요.
아니, 사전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심지어 음식을 신청하는 또 제도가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음식도 준비해 주시고 얼음도 준비해 주시고 해서 너무 행복하게 지금 이 섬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섬이 또 그 통금 시간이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예, 우리가 조금 더 늦게 하잖아요. 여기 여러분 못 나가. 못 나가는 거 원해요?
와, 진짜 갈 곳 없어가지고 여기에 그냥 다 돗자리 깔고 주무셔도 날이 포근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어, 맞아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어, 아직은 또 이렇게 환절기라 좀 조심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종료 시간까지는 종료를 좀 해줘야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아우, 어느덧 곡이, 저희가 준비한 곡이,
아, 시간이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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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니다.
네, 그 마음껏 즐기다 보니, 이 분위기에 취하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네. 맞아요. 네. 뭐 노래를 부르러 왔다라기보다는 즐기러 왔다라는 그런
어,
맞아.
느낌이. 예.
맞습니다.
오히려 또 휴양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아, 아까 형호 씨 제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힐끗힐끗 봤는데
몸이 몸 몸이 지만대로 오늘 돌아가니까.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막 저절로 막 스텝이.
아, 여기 활어, 아, 여기 활어 한 마리가 더 있었네.
저 활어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다리가 화로네요. 네.
어.
네, 아, 그 정도로 정말 용호도에서의 이 시간이 저희에게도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진짜 저희가 이 행복감 그대로 담아서 마지막 곡은 더 행복하게 불러야 될 것만 같아요.
네.
우리 모두가 사실은 꿈이 다 있잖아요. 그 꿈을 올해는 더더군다나 그 꿈을 향해 더 빨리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이 곡 마지막 곡으로 골라보았습니다. 빌리 조엘의 피아노 맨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네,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음악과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네, 였습니다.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